조만간 온라인 수업 연습 겸 해서 얼굴에 철판을 깔고 트위치를 한번 시도해 볼 예정입니다. 음, 오늘은 아, 기획안, 음, 크리에이터 클럽에 보낼 기획안이랑 뭐 평가 계획표를 작성할 거고, 오늘 또 한강 이촌지구로 놀러 가기로 해서 빨리 공부하고 김밥을 만들 겁니다. 해야 할 일, 하고 싶은 일이 너무 많은 요즘인데 잦은 돈, 돈 걱정에 해야 할 일 자체를 혹은 하고 싶은 일 자체를 온전히 잘 못 즐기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아쉽습니다. 나는 뭐든지 할 수 있다. 나는 뭐든지 도전할 수 있다. Who is the best? I'm the best. 나는 유명한 배우가 될 것이다. 나는 좋은 배우가 될 것이다. 티비엔 마블 자격증. 나는 나를 지배한다. 오늘 하루도 화이팅!